병원에 입원하면 필수죠, 필수.
네. 혈관이 양쪽이 완전히 대칭이 아니거든요. 오래 쓸 수가 없어요.
왜?
혈관이 망가집니다. 네.
수영도 하고 그러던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지난번 주제가 뭐였죠? 제가 저만 연락 떠든 것 같은데.
그때 진통제, 두통약하고 두통에 대해서 좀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오늘은 그래서 <laughs> 우리 정영식 선생님이 하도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가지고 정영식 선생님이 잘하는 주제, 무슨 주로는 혈관 타고 돌아다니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동네 하는 거잖아요.
네. <laughs> 네. 아, 네네.
intervention이라는 게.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어렵네. PICC와 케모포트. 이건 뭐 하는 거예요? PICC가 뭐야?
네, 몇 번 소개는 해드렸는데, 입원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서류 작성하고, 그 다음에 간호사들이 이것저것 수액 주사 맞으려고 고무줄로 묶어서 이제 정맥 주사 맞잖아요.
그렇죠. 정맥주사가 꼭 중요하지. 거기다 수액도 줘야 되고 약도 줘야 되고 병원에 입원하면 필수죠, 필수.
네. 네. 그렇죠. 정맥 주사가 필요하면 입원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뭐 외래에서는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말초 정맥 주사를 맞기 위해서 정맥 확보가 필요한데, 단기간 사용할 때는 그냥 흔히 보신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장기간 입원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오랜 치료 기간 동안 이미 말초정맥이 많이 망가지신 분들은 말초정맥을 계속 옮겨가면서 쓰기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말초정맥 주사를 한번 맞으면 입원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퇴원할 때까지 쭉 쓰시는 게 아니라 한 이틀 지나면 난 안 했으면 좋겠는데 간호사들이 와서 이렇게 막 옮기고 옮기고 하시잖아요. 이게 이제 감염의 우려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옮겨가면서 쓰는데, 그걸 좀 장기간 안정적으로 쓰거나 말초정맥을 확보하기 힘들 때 장기간 중심정맥 안으로 카테터를 몸 안에 길게 넣어두는 시술이 크게 한 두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게 오늘 말씀드릴 PICC하고 케모포트 이런 거예요.
이 PICC를 PICC라고 읽어요? 그냥 픽이라고 안 읽고 PICC 이렇게?
네, PICC. 그러니까 우리말로 풀어서 말씀드리면 말초 삽입 중심 정맥관이거든요. 영어로는 이제 peripheral, P의 peripheral이 말초고요.
그런 거 알고 싶지 않고. <laughs> 뭐 알아서 뭐해? 그러니까 말초삽입 중심 정맥관이면 말초삽입이 아닌 것도 있어?
네. 중심 정맥관을 직접 넣는 것도 있죠.
어디로? 말초라는 게 팔다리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팔다리를 통하지 않고 중심정맥관이라는 게 심장까지 그 관이 들어갔다는 소리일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면 말초삽입이 아니면 어디로 넣어? 목으로? 일로?
그렇죠. 몇 군데가 있는데, 우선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는 가장 큰 정맥이 대정맥이잖아요.
아니면 일로?
즉 위 상체에서 올라오는 건 상대정맥이고 아래에서 올라오는 건 하대정맥이고, 그 대정맥에 연결되어 있는 중심부에 있는 정맥이다. 그게 중심정맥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찌르는 것은 크게 세 군데 정도 있어요. 목에 있는 경정맥하고요. 이 쇄골 아래쪽에 쇄골하 정맥이 있고,
아, 그거는 이제 여기에 하는 거는 저기 말초 삽입형이 아니라는 소리인 거구나.
그렇죠. 이제 직접
그러니까 여기는 중심 삽입형 이란 말을 안 하고, 아, 그냥 중심 정맥관.
그냥 중심정맥관이라고 하잖아요. 중심정맥관. 네.
그러면 이런 데서 찔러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거가 말초.
네, 말초에서 삽입한 중심정맥관.
어디로 들어가요?
주로 이제 제일 선호하는 건 오른쪽 상완부 안쪽에서요. 많이 찌르게 되고요. 이제 오른쪽을 더 선호하는 이유는 이 혈관이 양쪽이 완전히 대칭이 아니거든요. 왼쪽에서는 좀 이렇게 계단 같은, 네.
대칭이 아니라고? 사람이 이렇게 반으로 하면 대칭이잖아. 이쪽도 대칭.
네. 근데 이제 심장이 한쪽에 치우쳐 있고,
아, 심장이 대칭이 아니어서 혈관도 대칭이 아닌 모양이구나.
네, 그렇죠. 혈관도 중앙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혈관들이 이렇게 교차하면서 들어오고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이 더 가까울 걸로 예상을 하시지만 심장으로 들어가는 정맥은 또 심장의 오른편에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서 들어갈 때는 여러 계단을 거쳐서 심장으로 들어가는데 오른쪽이 오히려 한 번에 싹 이렇게 기역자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아니, 근데 뭐 여기서 할 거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똑같은 거 아니야?
네. 아, 중심정맥을 직접 찌르면요.
아니, 여기서 하는 거나 여기서 하는 거나 비슷하지 않아요? 뭐가 좋다는 거야, 이게? PICC가 더 좋으니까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중심정맥을 직접 찌르면 오래 쓸 수가 없어요.
왜?
이제 감염에 취약하고요.
여기는 감염 안 되나? 똑같지.
여기는 이제 똑같은 국소 감염이 생겨도 중심정맥에 직접 감염이 생기면 그 위해성 자체가
아, 그러니까 중심 정맥에서 멀어서 여기에 감염이 생기더라도 위험도가 없다.
네, 네, 예, 그렇기도 하고 또 이제 카테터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심정맥관을 직접 찌르는 경우에는 피부에서 중심정맥으로 직접 아주 가까운 거리를 통과해서 혈관이 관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말초삽입형이나 뭐 터널형 카테터 이런 것들은 피부 아래에서 또 어느 정도 구간을 통과해요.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배리어 역할도 좀 일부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심장이랑 멀기도 하고 피부를 통과하는 길이가 길어서 균이 심장까지 기어가려면 너무 멀다.
네, 네, 네. 네, 감염, 네.
그래서 감염의 위험도가 적다. 염증이 생길 가능성도 적다.
네, 그래서 오래 쓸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중심정맥을 자꾸 직접 찌르면 혈관이 망가집니다. 말초정맥은 한두 개 망가져도 이 그물망 같은 혈관망이 있어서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요. 대부분은. 근데 중심정맥은
여기에 직접 찌르면 이 혈관에 손상이 되니까 중요한 그 중심 정맥이 손상이 되니까 그럼 관이 길어야 되겠네.
네, 네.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슉 집어넣으면 요만하면 될 것 같은데 뭘 가져오셨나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실제로 좀 가지고 왔는데, 케모포트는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PICC 카테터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굉장히 길죠.
됐다 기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넣는 거야?
원장님 몸에다 대드리면 팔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이제 이렇게 심장 안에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모델. 이거 그래도 길잖아, 이거 너무. 잘라?
환자분마다 체형이 다르니까 들어간 위치도 달라서 길이에 맞게 잘라서 쓰죠. 네.
아, 키가 작은 사람은 더 많이 자르고, 키가 큰 사람은 덜 자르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모자라지 않아? <laughs> 키가 막 2m 되면?
아직 저는 그런 분은 못 뵀어요.
<laughs> 아, 이 정도 충분하다.
<laughs> 네.
이게 최대 길이.
네네.
그리고 이거를 어딘가 맞춰서, 키에 맞춰서 잘라서 심장 어느 위치에다가 이 끄트머리를 갖다 놓는다.
예. 그렇죠. 요 끝이 가는 위치는 이제 그 대정맥하고 심장하고 만나는 딱 그 결합 부위, 연결 부위, 그 부위에 가도록 이제 보통 저희가 놓고요. 나온 김에 좀 생김새를 설명해 드리면, 여기 위에 요 고리하고 그 뭔가 약물이나 수액을 주입할 수 있게 된 입구만 몸 밖에 있는 거예요. 몸 밖에 있게 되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다 들어가네요.
네.
파손으로.
환자분들은 요것만 보게 되지만 실제로는 이게 길게 심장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관이 두 개일세?
네.
그러면 이게 그 두 군데에서 동시에 주사를 할 수 있게 돼 있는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 좋네.
네, 세 개가 달린 것도 있고요. 근데 세 개짜리는 내부 직경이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보통 이제 두 개짜리를 많이 쓰게 되고, 요 카테터도 요즘에는 대부분이 이제 우리가 약물이나 이런 걸 주입할 때, 특히 CT나 MRI 검사할 때 인젝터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많은 양을 압력을 높여서 집어넣거든요. 주입을 하거든요. 그게 압력을 견딜 만한 카테터가 예전에는 그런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것들은 거의 다 퇴출이 되고, 지금은 대부분 그런 인젝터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높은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카테터예요. 그래서 여기 써 있습니다. 파워 인젝션 써 있기도 하고, 실제로 초당 몇 cc 이상 이내의 약을 주입해야 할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적혀 있고요.
아니, 그러면 우리 정맥주사 맞으면 제일 곤란한 게 정맥주사 달고 샤워를 못 하잖아. 샤워하기 어렵잖아요.
네.
이렇게 중심정맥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뭐 테이프 큰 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살살 거기 물 안 묻게 이렇게 가리고 샤워하고 막 그러던데, 이것도 샤워가 돼요?
네, 네. 네. 이따가 소개시켜드릴 이제 케모포트라는 건 완전히 피하에 메모리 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나와 있는 부분은 절대 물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그거는 뭐,
그래서 이제 방수 소독제, 소독 용품으로 이제 덮고, 보니까 환자분들 토시도 있더라고요. 방수 토시.
그러니까 외국에 뭐 하는 거 보면 이거 넣고 여기 토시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거 이렇게 차고 수영도 하고 그러던데, 우리나라는 못해?
네. 네. <laughs> 네, 수영까지는 좀 노출될 위험이 너무 클 것 같고요.
그거는 광고야 그냥?
탕목욕은 아니어도, 네, <laughs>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수영하는 거는?
좀 위험성이 높아 보이고.